네, 앞신이고요. 저쪽에 집이 한 저 정도 될 때 저쪽으로 가서 소나무 옆으로 가서 소나무가 그려지는 거를 예, 일단 촬영 예, 한번 예, 그렇게 올려다 보시면서
들어가 서야지. 이렇게 식이 필요 없잖아. 이렇게 내가 처음에 이렇게
해보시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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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집을 쳐다보다가 소나무 옆에 왔다. 그래서
예. 그때까지 자기가 사는 그 방을 이제 생각에 잠겨서 왔다 갔다 하면서 서성이면서 이제 생각을 하는 그런 노쇠한 추사 모습이 되는 거고.
권세와 이익이 닿으면 사귐도 멀어진다 했지. 내 제자 우선이여.
나의 벗 우선이요. 이 그림을 보아.
이 그림을 보아줘. 이런 없어져 버리네.
예, 그럼 예. 한번 기침도 해주세요.
기침을 하면서.
예, 한번 세주세요.
추우니까.
<coughs> 이렇게 하고 내 집을 이렇게 쳐다보세요.
겨울이니까.
뭔가 골똘히 생각을 합니다. 노쇠했습니다.
<laughs>
외롭고 고독하고 힘, 뭐 이런 다른 분이신 거죠?
예.
집사님도 저와 유사하게 분장을 하셔야 해요.
예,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조금 영상이 저희가 이제 바뀌는 거예요.
저분은 막 이 정도로 막 가능해.
예.
이렇게 크게 보이게 하시고, 예.
이래야 돼.
네, 그쵸.
이 정도로.
네. 열중쉬어 해보세요, 열중쉬어. 네, 그쵸. 그게 오히려 더.
이게 너무 올라가지.
아니, 허리쯤에다 그래도
아니, 이렇게 허리 예, 아니, 그래도?
이렇게 올라가는 건 이거는 아니지.
아니요, 이렇게 이 정도.
조금 허리.
아니요,
진짜
아니, 그거보다 높이가 아니라
높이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내려서
약간 이렇게 편안하게.
예, 약간 옆으로 이렇게 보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편안하게. 예.
이러고.
네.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laughs> 예?
기사님이 원래 꼿꼿하시다고 걱정을 많이 하셨거든요.
응. 이제 뭐 제대로 좀 그걸 가르쳐줘요.
네?
연기를 제대로 가르쳐줘요.
연기요? 지금 너무 잘하세요.
잘해요?
네, 잘하세요. 네, 잘하셔요.
글씨 잘하는 소리 맨하고 처음 듣는데.
아, 잘하세요. 읽는 것만 조금 더 감정이 나는
감정을 더 넣어서 멀어진다 했지.
멀어진다 했지. 이게 약간 뭔가 자주 하는 느낌.
멀어진다 했지.
했지. 예, 예. 네.
그럼 너무 짧아져요.
근데 너무 짧아서 안 돼요.
그럼 집사님 또 연기를 뭔가를 하셔야 돼요.
예, 예.
기침을 하시든지 뭘 하시든지 계속 하셔야 돼요.
여기가 조금,
갈게요.
네네.
잠시만.
가셔야 돼요.
이거는 볼까? 아, 맞다. 이름이 아주 오래된 건물.
우리 뒤쪽에서 분장하셔야 돼요.
야, 내가 해본 분장 중에는 최고네.
그럼요.
네? 이렇게 세게 한 적이 없는데.
무대에 서시는.
여성미를 느끼겠네.
아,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다 되시나요? 네, 이 도지사님 하시고요.
아주 오늘 내나고 이 최고 세계 분장을 해봤습니다.
연극은 처음, 연기는 처음 해보세요.
근데 이 뭐 알아볼지 모르겠네. 사람들 뭘 알아보겠지? 보셨죠? 손을 올려갖고, 예, 손을 올려주죠.
네, 제가 친구를
두 바퀴 돌려요.
예.
안 됩니다. 저희가 좀 이따 사인 어떻게든 드릴게요.
소나무가 시들지 않음을 안다고 했던가. 태사공이 말하기를 권세와 이익으로 만난 자는 권세와 이익이 다하면 사귐도 멀어진다 했지. 추운 겨울에도 시들지 않는 늘 푸른 소나무요. 시험 치기 전에 학생 같아요. 시험 빨리 쳤으면 좋겠어요. <laughs> 시험 치고 좀 놀아야 돼요. <laughs> 아주 뭐 이 길로 가야 되겠는데요. <laughs> 아니, 잘하는 보다도 하여튼 이게 상당히 좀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나의 제자 우선이요. 아, 잘 할게요. 화이팅! <laughs> 나는 바다 건너 초췌하고 야인 사람, 나의 제자 우선이여, 자네는 작년에 이어 금년에도 귀한 책을 보내주었군. 천리만리 머나먼 곳에서 이 귀한 책을 구한 것인가? 날이 추워진 다음에야 소나무가 시들지 않음을 안다고 했던가? 태사공이 말하기를 권세와 이익으로 만난 자는 권세와 이익이 다하면 사귐도 멀어진다 했지. 추운 겨울에도 시들지 않는 늘 푸른 소나무여, 자네는 전에도 지금과 다름이 없었지만 가시 울타리 두른 후에도 소홀함이 없었네. 자네도 이 세상 사람인데 초연히 홀로 도도한 권세와 이익을 스스로 벗어나니 권세나 이익으로 나를 보지 않음인가? 아니면 태사공의 말씀이 잘못인가? 나의 제자 우선이여, 이 그림을 보아주게.